역대기하 제28장. 아하스가 통치하기 시작할 때에 나이가 20세더라. 그가 예루살렘에서 16년 동안 통치하였으나 자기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주의 눈앞에서 올바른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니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들로 걸었으며 또 바알들을 위해 부어 만든 형상들을 만들었더라. 또 그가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에서 분향하며 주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교도들의 가증한 일들을 본받아 자기 아이들을 불 속에서 태우고 또 산당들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밑에서 희생물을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그러므로 주 그의 하나님께서 그를 시리아 왕의 손에 넘겨주심에 그들이 그를 치고 그들 중에서 큰 무리를 포로로 사로잡아 다마스쿠스로 끌고 갔으며 또 그분께서 그를 이스라엘 왕의 손에 넘겨주심에 그가 크게 살육하며 그를 쳤더라. 그들이 주 자기 조상들의 하나님을 버렸으므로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유다에서 하루에 12만 명을 죽였는데 이들은 다 용맹한 자들이더라. 또 에브라임의 용사 시그리는 왕의 아들 마아세야와 그 집을 다스리는 자 아스리감과 왕 다음 가는 자인 엘가나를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 형제들 중에서 20만 명을 여인들과 아들 딸들과 함께 포로로 사로잡아가고 또 그들에게서 재물을 많이 노략하여 사마리아로 그 노략물을 가져가니라. 그러나 거기에 주의 대언자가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오뎃이더라. 그가 사마리아에 다다른 군대 앞으로 나가서 그들에게 이르되, 보라, 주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께서 유다에게 진노하셨으므로 너희 손에 그들을 넘겨주셨거늘 너희가 하늘에까지 닿은 격노로 그들을 죽이고 이제 또 너희가 유다와 예루살렘 자손을 밑에 두어 너희를 위해 남자 노예와 여자 노예로 삼으려 하는도다. 그러나 너희에게는 곧 너희에게는 주 너희 하나님께 지은 죄들이 없느냐. 그런즉 이제 내 말을 듣고 너희가 너희 형제들 중에서 포로로 사로잡아온 포로들을 다시 넘겨주라. 주의 맹렬한 진노가 너희 위에 있느니라 하니라.
그때에 에브라임 자손의 우두머리 중에서 몇 사람 곧 요하난의 아들 아사랴와 므실레못의 아들 베레기야와 살룸의 아들 여히스기야와 히들래의 아들 아마사가 일어서서 전쟁에서 돌아온 자들을 막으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그 포로들을 여기로 들여오지 못하리라. 우리가 전에 주께 죄를 지었거니와 너희가 이제 우리의 죄들과 범법에 더 더하려 하는도다. 우리의 범법이 크므로 이스라엘을 향한 맹렬한 진노가 있느니라 하니라. 이에 무장한 사람들이 포로들과 노략한 물건을 통치자들과 온 회중 앞에 두니 이름이 명시된 사람들이 일어나서 포로들을 데려가 노략한 물건으로 그들 가운데 벗은 모든 자들에게 옷을 입히고 차려입히며 신을 신기고 먹고 마시게 하며 기름을 발라주고 그들 중에서 연약한 모든 자는 나귀에 태워 종려나무 도시 여리고로 그들의 형제들에게로 데려다주고 그 뒤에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그때의 아하스 왕이 아시리아 왕들에게 사람을 보내어 자기를 돕게 하였으니 이는 에돔 족속이 다시 와서 유다를 치고 그들을 포로로 사로잡아 갔기 때문이라. 블레셋 사람들도 유다의 저지대 지방과 남부 도시들을 침략하여 벧세메스와 아얄론과 그데롯과 소고와 그것의 마을들과 딤나와 그것의 마을들과 또 김소와 그것의 마을들을 빼앗고 거기 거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 왕 아하스가 유다로 하여금 벌거벗게 하고 또 주께 크게 범법하였으므로 주께서 그로 인하여 유다를 낮추셨기 때문이더라. 아시리아 왕 딜갓빌레셀이 그에게 이르러 그를 괴롭게 하고 그를 강하게 하지 아니하였으니 아하스가 주의 집과 왕의 집과 통치자들에게서 일부를 취하여 아시리아 왕에게 주었으나 그가 그를 돕지 아니하였더라. 그는 고난당할 때에 주께 더욱더 범법하였는데 이 사람은 곧 아하스 왕이니라. 그가 자기를 친 다마스쿠스의 신들에게 희생물을 드리며 이르되 시리아 왕들의 신들이 그들을 도왔으므로 나도 그들에게 희생물을 드려 그들이 나를 돕게 하리라 하였으나 오히려 그 신들이 그와 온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더라. 아하스가 하나님의 집에 기구들을 함께 모으고 하나님의 집에 기구들을 산산조각 내며 또 주의 집 문들을 닫고 또 자기를 위해 예루살렘의 모든 구석에 제단들을 쌓으며 유다의 모든 떨어진 도시에 산당들을 세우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여 주 자기 조상들의 하나님의 분노를 일으키니라. 보라, 이제 그의 나머지 행적과 그의 모든 길은 처음부터 끝까지 유다와 이스라엘의 왕들의 책에 기록되어 있느니라. 아하스가 자기 조상들과 함께 잠드니 그들이 그를 도시에 곧 예루살렘에 묻었으나 이스라엘 왕들의 돌무덤에 들여놓지는 아니하니라. 그의 아들 히스기야가 그를 대신하여 통치하니라.